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바로 물류와 공급망 분야의 탄소 관리 실행 방안에 대해 좀 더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뭐랄까, 계획만으로는 안 된다, 실행이 진짜다. 이런 메시지가 강하게 느껴졌어요. 어떻게 하면 이걸 정말 행동으로 옮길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맞습니다. 사실 탄소 중립 선언이야 많이들 하지만 이걸 실제 실행으로 옮기려다 보면 어려움이 많죠. 오늘 분석은 그래서 당장 좀 적용해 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어떤 팀이 어떤 도구로 그리고 어떻게 같이 움직일지 이 세 가지 실행의 핵심에 좀 초점을 맞춰보려 합니다. 단순 정보 전달보다는 자료 속에 숨어있는 통찰을 같이 찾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단추, 바로 그 실행 조직 구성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료 보니까 기업 규모별로 좀 다른 팀 구성을 제안하던데요. 이게 그냥 사람 수 차이? 뭐 그 이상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중견기업 같은 경우 왜 전담팀보다는 TF, 그러니까 태스크포스 형태가 더 좋다고 보는 걸까요?
아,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신데요. 보통 대기업, 그러니까 직원 1,000명 이상이면 한 7명에서 10명 정도, 이 정도 규모의 ESG 전담팀이 필요하다고 봐요. 근데 중견기업은 한 300명에서 1,000명 사이, 여기는 한 4에서 5명 규모로 여러 부서 사람들이 모인 TF가 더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다. 뭐 이런 분석이죠.
아, 민첩성이군요.
네. 그리고 자료에서 좀 흥미로웠던 건 이 중견기업 TF 성공에 의외의 변수가 있더라고요. 초기 단계부터 물류 현장 책임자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하냐. 이게 중요했대요.
아, 현장의 목소리가 처음부터 들어가야 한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냥 보고 라인만 만드는 게 아니라 진짜 운영을 하는 사람이 딱 핵심 역할을 해줘야 한다는 거죠. 중소기업은 뭐 한 50에서 300명 정도면 내부 담당자 두세 명의 외부 전문가 조합, 이것도 괜찮은 대안이고요. 결국 중요한 건 역할 정의 같아요. 전략 짜는 리더랑 또 데이터 분석 전문가, 이 둘의 협업이 진짜 필수적입니다.
네, 현장과의 연결 그리고 명확한 역할 딱 와닿네요. 그럼 팀이 갖춰졌다면 이제 실질적인 무기, 데이터와 도구가 필요할 텐데요. 탄소 배출량 계산, 아, 이게 말처럼 쉽지 않잖아요. 특히 뭐 ISO 14083 같은 국제 표준도 따라야 하고 스코프 1, 2, 3는 또 뭐죠? 자료에서는 이 복잡한 걸 어떻게 헤쳐나가라고 조언하나요?
네. 그게 좀 복잡하게 들릴 수 있는데 핵심 기능 중심으로 생각하면 좀 명확해져요. 첫째는 데이터 수집. 기존 시스템, 뭐 ERP 같은 거랑 잘 연동되는지, 아니면 IoT 센서 같은 걸로 실시간 데이터 수집이 되는지, 이게 중요하고요.
실시간 데이터. 네.
둘째는 계산이랑 분석인데요. 말씀하신 ISO 14083, 이게 운송과정 탄소 배출량을 좀 일관되게 계산하기 위한 국제 기준이고요. GLEC framework도 중요해요.
그리고 스코프 1, 2, 3. 이게 뭐냐면 스코프 1은 우리 회사 트럭이 직접 내뿜는 배출가스 같은 거고요.
아, 직접 배출.
네. 스코프 2는 우리가 쓰는 전기 같은 거 만들 때 생기는 간접 배출. 스코프 3는 우리 활동과 관련된 다른 모든 간접 배출이에요. 협력사나 물류 과정 전체 같은 거요. 이 스코프 3까지 계산을 지원하는지가 중요해요. 이게 좀 어렵거든요.
그렇군요. 스코프 3가 제일 넓은 범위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이제 보고랑 시각화 기능, 대시보드 같은 거예요. 솔루션 고를 때는 글로벌 솔루션들이 기능은 좋은데 좀 비싸고 국내 솔루션은 좀 더 비용 효율적이고 우리 실정에 맞을 수 있다. 이 점을 좀 고려해야 합니다.
아하, 스코프 1, 2, 3 개념이 이제 좀 명확해지네요. 결국 우리랑 관련된 모든 매출을 다 추적해야 한다는 거군요. 자, 그럼 이렇게 시스템까지 갖춰져도 결국 실행은 사람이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자료에서 변화 관리의 고전이죠. 그 코터의 8단계 모델 이걸 언급하면서 직원 교육이랑 동기부여를 강조하던데요. 근데 위기의식 조성 이런 단계가 좀 잘못하면 구호에 그치거나 직원들 피로감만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자료에선 이런 함정을 피할 구체적인 방법도 제시하나요?
아, 네. 좋은 질문이세요. 코터 모델 그 단계 자체, 그러니까 위기의식 만들고 비전 공유하고 참여 유도하고 단기 성공 축하하고 이걸 문화로 만드는 흐름 자체는 유효하다고 봐요. 다만 진짜 중요한 건 어떻게 하느냐죠. 자료에서도 일방적인 top-down 방식의 위험성을 계속 얘기해요.
일방적인 거요?
네.
네.
그 대신에 경영진부터 현장 직원까지 각자 눈높이에 맞는 교육이랑 소통 채널을 만드는 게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면 그린 챌린지나 ESG 아이디어 공모전 같이 직원들이 직접 참여하고 뭔가 성과를 좀 체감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네네, 참여형 프로그램.
네. 그런 걸 운영하고 거기서 나온 아이디어가 실제 정책에 반영되는 경험을 딱 제공하는 거죠. 이게 그냥 구호가 아니라 내가 기여하니까 진짜 변화가 생기네. 이런 인식을 심어주는 게 중요해요. 개인이라 팀 인센티브도 물론 효과적이고요.
참여와 체감, 그리고 인정. 이게 핵심이군요. 그럼 이렇게 실행한 노력의 성과, 이걸 어떻게 측정하고 또 어떤 실수들을 흔히 저지르는지 이것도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KPI 설정이 중요할 텐데 어떤 것들을 봐야 할까요?
KPI는 크게 하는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제일 직접적인 거, 배출량 지표. 뭐 총량이든 제품 단위당 배출량이든요. 둘째는 운영 효율성 지표. 연료 효율이 얼마나 좋아졌나, 차량 적재율은 어떤가, 이런 거요.
효율성이요?
네. 셋째는 경제성 지표. 비용 절감액이라 뭐 ROI 같은 투자 대비 수익률. 그리고 넷째는 조직 역량 지표인데요. 관련 교육 얼마나 이수했는지, 아이디어 제안 건수 같은 것들이죠.
아, 조직 역량까지요?
네. 중요한 건 이 지표들을 월별, 분기별, 연간 단위로 꾸준히 추적하고 개선하는 그 과정 자체예요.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완벽한 데이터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 이거 진짜 많이 하고요.
아, 기다리기만 하는 거.
네. 아니면 경영진 의지만으로 그냥 막 밀어붙이는 거. 그리고 교육을 딱 한 번 이벤트처럼 하고 끝내는 거. 이런 것들이죠. 자료에서는 한 80% 수준에서 일단 시작해라. 그리고 현장 피드백 받으면서 계속 소통하고 개선해라. 이렇게 조언합니다.
완벽주의보다는 빠른 실행과 지속적인 개선. 네, 명심해야겠네요. 오늘 자료들 쭉 살펴보니 이 탄소관리 실행의 핵심은 결국 맞춤형 조직, 데이터 기반 시스템, 그리고 사람 중심의 변화 관리, 이 세 가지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계획 너머의 실행, 정말 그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탄소 관리는 이게 결코 단거리 경주가 아니죠. 정말 장기적인 여정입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집중, 포커스, 데이터, 데이터, 사람, 피플, 그리고 지속적인 개선, continuous improvement. 이 네 가지를 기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게 지금 여기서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용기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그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결국 큰 변화를 만들 테니까요.
네, 오늘 함께한 이 분석이 여러분의 실행에 작은 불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조직이나 업무 환경에서 탄소 관리를 위해 내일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사소하지만 의미 있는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